아름다운 영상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오늘은 그 이유를 심리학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일. 도파민 분비 촉진. 아름다운 영상을 볼 때 우리의 뇌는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도파민을 분비합니다. 도파민은 보상과 쾌락을 담당하는 신경전달물질로 우리가 즐거움을 느낄 때 활성화됩니다. 따라서 예쁜 영상을 감상하면 자연스럽게 기분이 좋아지는 것이죠. 이. 스트레스 감소 효과. 시각적으로 아름다운 장면은 우리의 부교감신경을 자극하여 긴장을 완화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특히 자연 풍경이나 조화로운 색감의 영상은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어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삼. 몰입과 심리적 안정. 아름다운 영상에 집중하다 보면 몰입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외부의 걱정이나 불안에서 벗어나 현재의 경험에 완전히 빠져들게 되죠. 이러한 몰입은 심리적인 안정을 가져오며 전반적인 행복감을 높여줍니다. 사. 긍정적인 감정 유발. 예쁜 영상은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밝은 색감, 아름다운 풍경, 조화로운 구도 등은 우리의 감정을 고양시키고 우울감이나 불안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 공감과 연결감 형성. 아름다운 영상을 통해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세상과의 연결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사회적 유대감을 강화하고 우리의 정서적 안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처럼 아름다운 영상을 감상하는 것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서 우리의 정신 건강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궁금하다면 구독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